자, Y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종종 라이브 잘 듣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3년차 신규인데 소규모 학교인지라 학년부장의 업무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수업 준비가 미흡해지더라고요. 열심히 준비한다고 하는데 수업의 질 자체 향상에 대해 좀 회의적이게 되어서 연수도 많이 듣고 있는데도 이러네요. 어떻게 하면 수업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까요? 자, 이 수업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좀 드리고 갈 건데요, 선생님들. 지금 우리 행정 업무를 좀 많이 하시는 뭐 부장급 선생님들이시라든지 아니면 저경력이신데 좀 소규모 학교 가셔가지고 고생 많이 하시는 선생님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업무에 치이다 보니까 수업 준비가 많이 좀 미숙하다라는 생각을 하셔요. 그래서 우리 윤 선생님처럼 굉장히 많은 연수도 들으시고 수업 개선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근데 우리 수업 준비를 하고 개선을 시킬 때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욕심을 많이 가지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진짜 수업을 막 내일부터 막 드라마틱하게 1교시부터 6교시까지 전부 다 정말 좋은 수업으로, 아이들이 정말 다 만족할 수 있는 수업으로, 내가 또 만족할 수 있는 수업으로, 누가 봐도 괜찮은 수업으로 만들어야지 라는 욕심을 가지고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옳은 방법은 아니에요, 선생님. 지금 솔직히 소규모 학교에 가셨다 보니까 지금 선생님께서 업무량이 지금 많으실 거예요. 지금 많으실 건데 일단 수업 준비라는 거는 그만큼의 절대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절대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그 절대 시간을 확보하는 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쉬운 일은 아닐 거예요, 선생님. 지금 학교에서. 그죠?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조금씩 바꿔야 돼요. 조금씩. 그 선생님께서 수업 준비를 하실 때 아마 수업 준비를 아예 못하는 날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적어도 진짜 내가 너무 바빠. 내가 맨날 야근해. 그래도 선생님 하루에 한 과목만 하자. 하루에 한 과목만이라도 준비하자. 근데 하루에 한 과목 준비할 시간도 없어. 그럼 하루에 한 과목 안에서 그 활동 하나만 좀 신경 써보자. 활동 하나만. 아니면 동기유발 하나만. 그런 식으로 신경 써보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선생님께서 그런 준비를 한 활동들 또는 선생님께서 좀 신경 쓴 그런 과정들, 이런 것들을 조금 쌓아나가시는 게 필요해요. 그렇게 쌓아나가시다 보면 그것에 파생적으로 돼가지고 수업이 조금은 더 풍성해지고 수업의 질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걸 아마 선생님께서 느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너무 많은 거를 처음부터 바꿀 생각 하지 마시고요. 그거 못해요, 그렇게. 저는 뭐 안 해봤겠어요. 당연히 해봤지, 나도 그렇게. 근데 안 돼요. 그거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단계를 정해서 바꿔 나가시려고 좀 생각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선생님께서 약간은 조금 더 좋아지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사실은 이 학년부장 업무하면서 특히 소규모 학교에서 수업 준비를 정말 대형 학교의 일반 개원교사처럼 하기는 사실은 쉽진 않아요. 진짜로 어렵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또 경력이 많으신 것도 아니고 경력이 좀 있으면은 행정 업무 속도를 조금 올려가지고 좀 그 시간을 좀 확보를 해서, 그리고 경력이 올라가면은 수업 준비를 하는 시간도 그만큼 줄어들거든요, 사실. 그런 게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너무 그 급한 마음 가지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내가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선생님께서 너무 수업에 대한 기대치를 높여놓지 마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수업에 높은 기대치들이 있어요. 그 높은 기대치대로 내 수업을 다 맞추려고 그러면 선생님께서 엄청나게 많이 힘드시고요. 선생님께서 금방 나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선생님 항상 천천히 천천히 step by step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켜 나간다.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켜 나간다. 그리고 요것들을 경험치를 내가 조금씩 조금씩 쌓아 나간다 라는 느낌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선생님. 윤 선생님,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조급했던 마음에 큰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욕심만 앞섰던 신규의 만용에 현실적이고 통찰력 있는 말씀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선생님, 당연히 힘들죠. 제가 뭐 그 경험 안 해봤겠습니까? 선생님이랑 똑같이 그랬는데, 저도. 그러니까는 선생님 마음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선생님 마음을 더 잘 아니까, 그냥 제가 교직 몇 년 더 한 선배로서, 어떻게 보면 형일 수도 있고, 뭐 오빠일 수도 있는데, 그냥 그런 선배로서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는 선생님께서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고, 선생님께서 좀 마음을 좀 다잡는, 제 이야기가 직접적으로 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제 이야기 참고하셔가지고, 선생님께서 조금 힘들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조금은 마음은 편안하게 잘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선생님, 제가 더 감사드려요. 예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업무도 바쁘기도 하고 처음이라 천천히 꼼꼼히 하다 보니 업무에 치여서 수업 준비와 학생과의 교류에 소홀해진 것 같다 자책감을 느낍니다. 월급이 들어와도 기쁘지가 않아요. 걱정만 앞서고 아직 막막하기만 합니다. 많이 바쁘신가요? 봐요. 그죠? 선생님 지금 처음이라서 약간 요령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요령이 없어서. 그래서 요령이 조금 생기면은 내가 조금 중한 업무를 맡아도 요 업무를 조금 현실적으로 좀 빨리빨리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좀 스킬들이 좀 생깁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것들은 조금 빨리빨리 할 수 있도록 해 주시면 그 다음엔 선생님께서 약간 수업을 준비하실 시간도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수업 준비하는 것도 역시 요령이 생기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선생님께서 약간은 조금 더 능숙하게 업무 처리를 할 수 있게 돼요. 행정 업무건 수업 준비건 아니면 학생과의 그 상호작용이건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능숙하게 하게 되면은 당연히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질 수가 있죠. 지금은 당연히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어요, 선생님. 신규 2년차, 3년차 이때까지는 느릴 수밖에 없어요, 선생님들. 그때 막 날고기는 속도로 날아다니는 속도로 하는 거는 말이 안 되지, 그거는 당연히. 업무를 어떻게 처음부터 막 진짜 막 빛의 속도로 처리를 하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너무 마음 급하게 드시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마음가짐 가지시고 지금 하시는 것처럼 꼼꼼하게 잘 챙기시면서 하시면 나중에 많이 성장합니다, 선생님. 그러니까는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예 선생님. 같은 부서 선생님들과 어느 정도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좋을까요? 제 할 일 하기도 바쁘다 보니 부서원들과 벽을 쌓는 느낌이 듭니다. 친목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스스로 너무 방어적이고 독립적인 것 같아 고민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생님들이랑 좀 친하게 지내시는 걸 장려를 하는 편이에요. 사실 부서 하다못해 그러니까 전체 학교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랑 친해져라 이거는 아니에요. 저는 그런 주의는 아닙니다. 근데 적어도 우리 부서, 우리 학년 선생님들이랑은 조금 친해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 업무 협조 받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뭔가 수업 준비를 하거나 교육과정을 전개를 하거나 그럴 때 좀 유리한 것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서나 학년 선생님들이랑은 조금은 친해지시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께서 지금 너무 벽 쌓고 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선생님 그냥 가장 좋은 건 인사만 잘해도 돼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이런 식으로 큰 소리로 또박또박 웃으면서 목소리 잘 들리게끔 인사만 하셔도 선생님께서 좋은 이미지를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커피 한 잔 하신다고 이렇게 모이실 때 있잖아요. 티타임 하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선생님 그냥 뭐 내가 가서 많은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그냥 그럴 때 그냥 간혹 가셔가지고 그냥 앉아만 있으세요. 앉아만 있어도 돼요. 나도 커피 한 잔 타가지고 그냥 앉아만 있으면서 선생님들 하는 얘기 들으시고 그냥 적당히 고개 끄덕끄덕하고 그냥 선생님께서 대답하실 거 있으시면 대답하시고 그냥 궁금한 거 있으면 한두 가지씩 물어보기도 하시고 그런 식으로 하면 충분히 선생님 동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동화가 될 수 있으니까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물론 막 엄청나게 막 베스트 프렌드처럼 지내고 뭐 친목도모의 차원으로 막 학교를 다니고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선생님께서 같은 학년, 같은 부서 선생님들이랑은 그래도 조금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는 게 선생님 학교 생활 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냥 조금 편안하게 마음 가지시고 선생님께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인사 잘하는 거, 티타임에 그냥 가서 앉아만 있는 거, 이런 것도 다 괜찮다. 그런 식으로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